탈피할 때 유목 같은 걸 넣어주면 탈피하는데 더 도움이 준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집돌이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가 아이들 불러오거나 탈피하는 영상을 찍어둔 거 모아봤습니다. 잠깐만 볼게. 오늘은 우리 일 차 산란한 아이가 탈피를 하고 있네요. 탈피를 한다는 건 그만큼 성장했다는 거겠죠? 음. 탈피 시기에는 벽면에 저는 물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애들이 허물을 더 잘 벗을 수 있게 평소보다 좀 더 습하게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탈피할 때 유목 같은 걸 넣어주면 탈피하는데 더 도움이 준다고 하네요. 이렇게 부비부비 하니까. 오, 샤샤 탈피하는 거 처음 보네. 이렇게 주둥이부터 까네. 음. 샤샤 개코푸디 안 먹어서 넣어줬더니 똥 쌌네요. 와. 야, 우리 백만원 허물 벗으면서 안에다가 똥을 싸놨네요. 깔끔하게. 아, 냄새야. 그래도 이쁘게 잘 벗었네요. 음, 냄새. 야, 밝아졌네요. 탈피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 밝아졌어요. 깔끔하네요. 우리 잘생긴 까미 불러온 거 보이시죠? 눈이 뿌예요. 이러고 한 일주일 안으로 이제 탈피를 해요. 지금 몸 전체 색깔도 약간 좀 뿌옇죠? 까미 탈피했어요. 똥도 같이 쌌어요. 파충류는 이렇게 탈피를 해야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루루 불러왔어요. 불러왔어요. 눈 뿌연 거 보이시죠? 겁 많아가지고 제 손 밑에 숨어 있어요. 우리 강생이가 지금 삼 차 산란 직전인데 탈피를 하고 있는 게 좀 힘들어 보여요. 어제부터 계속 지금까지 이러고 있네요. 오, 우리 마마. 사람 목욕탕 가서 때 벗긴 것처럼 뽀얘졌네요. 이쁘군. 벗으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렸네요.
탈피도 했으니 먹이도 먹여줍니다. 블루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그동안 찍은 영상 올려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랑 구독하시고 모두, 부, 모두 부자 되세요. 다음 영상에 봬요. 뿅.